울릉도 피씨방 한 시간에 오백 원. 아저씨 백 원만 깎아주세요. 안 된다 안 된다. 돈 없으면 나가라. 고자 맞고 튀어라 튀어라. 일 절이었습니다. 이 절. 피씨방 아저씨 한 시간만 할게요. 게임하고 나오는데 삼십이만 원. 아좀 아저씨 아저씨 왜 이렇게 비싸요? 내 맘이나 나가라 나가라. 이 절이었습니다. 삼 절 마지막이죠. <clears throat> 음. 문광구 아줌마 불량식품 주세요. 불량식품 하나에 오백 원. 아줌마 아줌마 다시는 안 올게요. 고자 맞고 튀어라 튀어라. 네, 여러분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죠. 그럼 전 이만 안녕!